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벵골입니다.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자, 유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생존 먹방, 어, 생존을 위해서 먹기, 어, 생존을 먹기 위해서 먹는 그런 방송입니다. 어, 그냥 일반적인 먹방이 아니고요. 생존을 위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뭐 먹는데 왜 모자를 쓰세요 하는데 제가 머리를 잘랐어요. 잘랐는데 어, 아무튼 귀, 귀, 귀두컷, 어, 귀두컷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좀 거의 뭐 잘못 잘라가지고, 어, 지금 모자를 좀 쓸 수밖에 없다는 거 죄송합니다. 머리 좀 기른 다음에 어, 모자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오늘은 무슨 먹방이냐? 따라란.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왜, 왜 안 보이냐 이거? 어, 어? 뒤로 가야 되나? 어. 귀여워 여러분들, 치킨입니다. 치느님, 치느님, 빡빡빡빡빡빡빡빡빡 치느님입니다. 치느님. 자, 왜 안 보이지? 자, 접사해, 빨리 접사해, 접사해 이 자식아. 아, 웹캠이 접사를 못해 이게. 됐다. 요거 요게 어 후라이드 참 으는 집에서 참 으는 집에서 참 으는 집에서 참 집에서 어 시킨 건데, 아, 이렇게 보여드려야겠구나. 어. 집에서 시킨 건데 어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아니 이게 이, 이름 까먹었네. 이게 이름 뭐였더라? 이게 눈꽃 치즈. 어? 그래서 요게 치즈를 눈꽃처럼 이렇게 뿌려놨다고 해서 눈꽃 치즈 치킨인가봐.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치즈가루를 이렇게 많이 뿌려놨어요. 또 접사, 접사해, 접사해. 그렇지. 아, 접사가 왜 안 되냐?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어쨌든 치킨 무, 그 다음에 여기 혹시 제 입맛에 안 맞을까봐 양념치킨 소스도 시켰고요. 그다음에 기본적으로는 머스타드 소스 이렇게 있습니다. 머스타드 소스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콜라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통풍이 있어가지고 탄산을 못 먹어요. 근데 치킨에는 콜라죠? 고통을 무릅쓰고 오늘 콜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콜라 따는 소리부터.
아, 김이 싹 빠진 콜라를 갖다 주셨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야, 씨. 타이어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냐. 이게 쫙 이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이게 쫙 이렇게 나야 되는데, 이게 아, 김 빠진 소리가 나네. 어. 자, 일단 콜라 한 모금. 자, 이제 치킨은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콜라 한 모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뒷배경을 손으로 막으면 아, 음, 아, 좋은 정보 고맙습니다. 진짜네. 어, 이제 잘 보이시죠? 어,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에이포 용지 하나를 준비해 올게요. 자, 일단은 닭다리부터, 닭다리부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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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무슨 맛이냐면 그냥 치즈치킨이에요. 음, 그냥 치즈치킨이야. 음. 별다른 거 없어. 그냥 치즈치킨이야. <laughs> 그냥 그래. 음. 그냥 어디 치킨집이나 있을 만한 그 좀 식었어요. 식어가지고 바삭바삭 소리가 좀 안 나는데, 음. 후라이드보다 양념치킨을 더 잘 먹습니다. 음. 양념치킨을 더 좋아하거든요. 음. 아, 다 후라이드 파야? 음, 후라이드가 많네. 양말. 음, 양말이죠? 음, 양말. 어, 잘 보인다. 어, 양말. 음. 한 번에 발골샷. 음. 보이시죠? 음. 양말 한 번에 발골샷. 그리고 여기서 콜라를 음. 가슴 맛있는데? 음.
음, 가슴이 너무 크잖아. 음. 가슴이 너무 커. 음. <clears throat> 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음. 어, 치킨 마, 가슴 이게 맛있다고. 음. 가슴살이 맛있다고. 음. 를 딱 뜯어가지고 발골샷. 음. 가슴 알려. 그 다음에 아, 아, 제가 요 근래 콜라랑 이런 걸 아예 못 마셨거든. 음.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음. 너무 두꺼워. 음. 음, 퍽퍽살. 자, 한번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퍽퍽살을 양념에 쫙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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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요. 양념 따봉? 음, 양념이 최고다. 음, 양념이 너무 맛있다. 음. 음. 그 마무리로 아. 음, 역시 마무리는 콜라다. 음. 아, 배부르다.